정다운 소리, 고향의 소리, AM 1450 1230 라디오 한국.
The first and only 24-hour Korean radio station in Washington. Radio Hankook.
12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사회 정보와 화제의 광장 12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전문 뉴스타 부동산 시애틀 지사장 유근렬 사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셨습니까?
네, 오늘 아주 핸섬한 얼굴로 나오셨네요. <laughs> 네, 머리를 바짝 깎으셨습니다.
<laughs> 예, 날이 더워가지고요.
네. 아, 네네.
<laughs>
자, 오늘 방송은 오디오로만 방송되지 않고 비디오로도 동시에 방송이 되겠습니다. 저희 라디오한국닷컴, radiohankook.com으로 들어오시면 보실 수 있고요. 아니면 유튜브닷컴으로 들어가셔서 라디오한국을 한글로 찍으시거나 아니면 페이스북닷컴으로 들어가셔서 영어로 라디오한국을 찍으시면 비디오로도 역시 방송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4월달 부동산 시장 어떨지 뭐 제가 예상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어떤지 한번 좀 소개해 주세요.
그렇습니다. 매번 이제 이 한 달에 한 번 이 시간을 시작하면서 이제 그 첫 일성은 매달 같은 것 같습니다. 거의 한 3년째 같은 것 같습니다.
네, 변함이 없어요.
매달 바쁩니다. 이런 식으로 밖에는, 항상 뜨겁고 이렇게밖에는 말씀을 못 드리는데, 이제 드디어 4월 달 들어서 조금의 이제 다른 동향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항상 뜨겁고. <laughs> 네, 네. 오, 그렇습니까?
이건 이제 보시는 분에 따라서는 과연 그러면 부동산 시장이 조금 수그러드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전혀 그렇지 않고요. 바이어분들한테 조금 희소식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리스팅, 이제 새로 나오는 리스팅들이 조금 늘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물론 여름철을 앞두고 계절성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작년 4월 달 대비 금년 4월 달이 얼마나 늘어났느냐 이런 걸 보면은 아, 작년보다는 금년이 훨씬 더 리스팅을 많이 내놨구나 이런 걸 이제 쉽게 알 수가 있거든요.
그건 좋은 현상이네요.
예, 그렇죠.
네.
부동산인들한테도 요즘 같은 매물 부족 현상은 절대 좋은 상황들이 아닙니다.
네.
요즘 워낙 부동산이 뜨거우니까 부동산인들이 돈도 많이 벌 것이고 많이 바쁠 것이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이제 일반인들의 생각이시겠지만, 또 뒤집어서 생각을 하면은 팔 물건이 없을 정도로 요즘 워낙이 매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런 리스팅이 좀 늘어난다는 거는 바이어분들이나 또 이 부동산인들한테는 일단 희소식이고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전형적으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가격 형성이라는 게 수요와 공급 법칙이니까 공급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떨어지냐.
정상적이면 가격이 떨어져야 정상이죠.
근데 그건 아니다.
지금 그게 아닌 현상입니다.
<laughs> 네네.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경제 논리로도 좀 설명하기 좀 어려운 이런 현상들이 나왔는데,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작년 대비 4월 달 보면은 작년 4월보다 리스팅이 무려 5.9%가 오히려 상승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작년에 100채가 나왔다면 지금은 106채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네.
3월보다, 그러니까 전월 대비 3월보다 4월이 6.3% 증가했다. 100채가 3월 달에 나왔다면은 106.5채 정도 나왔다.
네.
3월 달보다. 역시 시간이 여름철로 갈수록 신규 매물은 증가하게 되어 있는데, 고무적인 상황은 작년 4월보다 금년 4월이 한 6% 정도 더 많아졌다. 이런 게 이제 좀 고무적인 상황이고요.
네.
특히 콘도미니엄 같은 경우에는 3월 대비 무려 10% 정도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100채가 있었다면 4월 달에는 110채 정도 나와 있었던 거죠.
네.
특히 이제 킹카운티 같은 경우, 이제 킹카운티 시애틀이나 벨뷰를 중심으로 한 킹카운티가 전체 시애틀 워싱턴주의 가격을 이제 주도하고 있는데요. 이런 킹카운티 같은 경우는 작년보다도 약 13.6% 정도 매물이 증가했다. 그러니까 분명히 이제 신규 리스팅이 늘어나는 것만큼은 틀림이 없습니다.
네. 좋은 현상이네요.
좋은 현상입니다. 예, 바이어들이 조금 더 좀 고를 수 있는 여지가 그래도 한 10% 정도 늘어났다.
바이어들한테 특히 아주 희소식. 네. <laughs> 근데,
이렇게 이 10%라는 게 어떻게 몸에 체감이 올랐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조금은
네. 그 뭐 공급이 늘어난 대신 가격이 좀 떨어지면 좋으련만 그런 건 없지만, 네.
그런 기미는 지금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근데 집은 많이 나오니까 다행이네요.
네, 네.
네.
일단 우선 공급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면은 가장 이상적인 그 균형치라 그럴까요? 그럴 때는 저희가 뭘 따지게 되냐면은 오늘 팔리는 속도로 오늘까지 나와 있는 매물이 몇 달 동안 소화되느냐, 이걸 따지거든요. 근데 그게 평균 이제 적을 때 4개월, 많으면 6개월.
네.
그러니까 평균으로 잡으면 5개월 정도로 저희가 잡았을 때 오늘 팔리는 속도로 오늘까지 나와 있는 매물을 5개월 안에 소화를 하게 되면 평균 주택 가격 상승률이 4%, 5% 수준으로 아주 건전한 상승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현재 지금 23개 카운티 전체 합이 1.3개월입니다. 5개월이 균형적인 발전이 이루어지는 건데 1.3개월치밖에 남아있질 않고, 킹카운티 같은 경우에는 0.94, 스노미시 카운티 0.84, 피어스 카운티가 1.1, 킷색 카운티가 0.95.
어허.
그러니까 거의 1개월치밖에들은 안 남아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냥 나왔다 하면 나가는군요. 네.
아직도 제가 서두에 잠깐 리스팅이 좀 늘어났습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워낙 팔려나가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최악만 면했다는 정도 수준으로 받아보시면 그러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공급이 약간씩 변하거나 아직도 부족하거나 이러면서 가격은 어떻게 되느냐. 지금 금년도 4월달 가격이 작년 4월달 대비 15.3%가 증가를 했고요.
네.
킹카운티 같은 경우에는 무려 18%가 증가를 했습니다.
와.
그러니까 이 가격 상승률이 지금 저희가 이제 이 주요 4개 카운티라 그러면 이제 킹 카운티, 스노미시 카운티, 피어스 카운티, 그리고 킷셉 카운티를 저희가 드는데요. 이 4개 카운티에 팔려나가는 그 숫자를 저희가 비교를 해보면 약 2012년 2월 정도부터 주택이 팔려나가는 것이 눈에 띄게 달라진 거죠. 물론 그 당시에는 숏 세일이 많이 이제 팔려나가는 상황이지만 2012년 2월부터 숏 세일이 마구잡이로 이제 활성화가 되면서 주택들이 많이 팔려나가기 시작을 했는데 요즘 같은 스피드로 팔려나가는 거는 거의 2014년, 15년, 16년 이 정도가 아주 가장 많이 팔려나간 때거든요. 지금 이런 상승률이 그럼 과연 꺾일 것이냐 안 꺾일 것이냐. 본래 킹 카운티부터 시작한 수요가 스노미시 카운티로 갔다가 그것이 피어스 카운티로 이어지고 그 다음으로 가는 게 이제 킷셉 카운티거든요. 요즘은 아까 좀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킷셉 카운티까지 워낙 뜨겁기 때문에 이제는 털스톤 카운티까지 내려갑니다. 털스톤 카운티라고 하면은 그 I5 exit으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118번, 117번이 듀퐁인데요.
네.
듀퐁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서 이제 올림피아가 이제 털스톤 카운티가 되는 거죠.
음.
이 털스톤 카운티까지도 지금 이 매기가 밀려 내려가고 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과연 가격 동향이 앞으로 뭐 매물이 조금 늘어났습니다만 어느 쪽으로 갈 것이냐.
아하.
아직도 가격이 저희가 보기에는 상승폭이 조금 한 1, 2%, 2, 3% 정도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만은 뭐 이따가 이제 말미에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이 미국 경기가 전형적으로 주택 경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2년간은 지금 같은 기조로 흐르기가 굉장히 쉽다. 그 다음에 그 이후 3년은 그 올라간 기조가 쭉 연결되는 그런 이제 기조가 되기 쉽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다시 말씀드리면은 향후 5년간 주택 가격이 그렇게 급격한 하락세를 탄다든가 어떤 상승 기조가 꺾여서 뭐 중단을 해버리는가 이럴 수 있는 그 가능성은 상당히 적다.
아, 그렇군요.
특히 전국 주택연합회라는 곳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각 그 미국의 대도시들 중에서 앞으로 향후 2년 내에 주택 가격이 내려갈 수 있는 도시를 이제 숫자로 나타내는데 그 숫자가 적을수록 이제 그 가능성이 적은 거거든요.
네.
시애틀이 가장 적습니다. 예를 들어서 100 중에서는 2명밖에는 앞으로 향후 2년간 시애틀 가격이 내려갈 거라고 판단한 사람이 없다.
그렇군요. <laughs> 음,
98명은 내려가지 않는다. 이렇게 봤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그게 넘버 원인 거를 보면 아직도 시애틀은 셀러 천국이죠.
그렇군요. 음,
예, 셀러 천국이고 바이어 지옥입니다.
셀러 천국이야, 맞아요. <laughs> 네,
근데 이 현상이 앞으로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글쎄요, 조금씩 완화가 될 가능성은 있지만 대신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뭐 바이어분들께서는 좀 서두르시는 게 그래도 아무래도 좀 이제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이고요.
네. 요즘 그 주택 모기지 그 융자 이자율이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제가 뉴스 하다 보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지금
그래서 집들도 서둘러 내놓는 거 아닌가.
이것이 이자율이 올라가는 것이 이제 양면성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이자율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전체적으로 주택 경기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조금 이제 식히려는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식히려는 의미로 내놔서 조금 식어지는 부분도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주택이 꼭 필요한 바이어는 이자가 오르기 전에 더 빨리 살려고 더 먼저 서두르죠.
글쎄요.
이것이 또 어떤 그 주택이 팔려나가는 속도를 가장 갑자기 급속도로 빠르게 만드는 이런 또 역작용도 부르고 있는 거죠.
음, 그렇겠네요.
근데 분명한 거는 장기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자가 오르는 부분은 분명히 이 주택 경기 입장에서는 호재는 아닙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노스웨스트 MLS 쪽에서도 내놓은 그 수치나 예측치들을 보면은 단적으로 얘기하면은 지금 이자가 오르고 있는 것은 궁극적으로는 주택 경기를 이제 안정화시키는 데는 일조를 할 것이다.
네.
단 지금은 그렇지 않다.
아하,
이것이 이제 딱 한 줄로 지금의 주택 경기와 이자 동향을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내용으로 볼 수 있겠죠.
그렇군요. 자, 여전히 주택시장은 뜨겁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매물이 조금씩 더 나오기 때문에 바이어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융자 모기지는 자꾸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집을 사셔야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서두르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지난달인가요? 그 호텔 컨벤션 뭐 그 모임에 다녀오셨죠?
예.
그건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때?
지난달 말부터 이제 이번 달 초까지 라스베가스에서 그 초이스 호텔이라는 그 프랜차이즈 호텔에서 하는 이제 컨벤션을 제가 이제 다녀왔는데요.
네. 네.
정말 놀랬던 거는 거기에 온 사람 중에 85%가 인도 분이신 분들입니다.
우와.
그러니까 거기에는 뭐 호텔 모텔의 오너분들도 있지만 사실 바이어분들도 또 이제 주택 동향들, 호텔 동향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보고, 또 벤더, 호텔에 물건을 공급하는 사람들도 오고, 또 호텔 모텔을 거래하고 싶어하는 부동산들도 오고 뭐 여러 단체들이나 개인들이 모여서 정말 수천 명이 모이는데 그 수천 명 중에서 85%가 인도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대단하군요.
지금 현재 시애틀 지역에서 가장 핫하게 팔려나가고 있는 그 부동산 매물은 단연코 호텔 모텔과 주유소입니다.
네.
이 단연코 호텔 모텔과 주유소의 바이어의 거의 대부분이 저희는 이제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사람이 많아 보이지만 절대 다수는 인도 분이신 분입니다.
음,
결론적으로는 이제 한국 분들이 매물을 내놓으면 인도 사람들이 와서 살 가능성이 훨씬 많다는 거죠.
그렇군요.
이 현상이 정말 5년이 가고 10년이 가면 이쪽 그 호텔 모텔 업계와 주유소 업계에 글쎄요, 이제 한국 사람들의 진입이, 향후 진입이 굉장히 어려워지지 않을까. 왜냐하면 일단 인도 분들은 사시면 대부분 여러 가족들이 모여서 사시기 때문에 짧게 몇 년 운영을 하고 내놓는 우리 그 한국 분들의 패턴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네.
일단 장기로 운영을 하죠. 갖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중에 나오는 확률이 좀 줄어들 것이고 또 내놓더라도 아무래도 이제 한국계 부동산 에이전트를 통할 확률이 한국 분들보단 적으시니까 아마 저희 생각에 저희가 뭐 우스갯소리로들 그렇게 부동산인들까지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만은 정말 이러다가 5년 뒤, 10년 뒤에 호텔 모텔 셀러나 이런 분들이 한국 분들이 많이 없어지는 게 아니냐.
그렇겠네요. 음, 모조리 인도 사람으로 바뀌는 거 아니냐?
이런 가능성까지도 저희가 이제 우스갯소리를 할 정도로 무섭더라고요.
네.
어느 정도로 많으냐면은요, 그 세미나 주최 측에서도 아침 식사와 점심 식사를 주는데요. 아침 식사, 점심 식사의 라인이 두 줄입니다.
음,
한쪽은 양식, 한쪽은 인도 음식입니다.
<laughs> 그렇겠네요.
예, 그 인도 음식의 아침 식사, 인도 음식의 점심 식사.
절대 다수가 뭐 인도 사람이니까.
예, 예.
인도 사람들이 이렇게 돈이 많나 보죠?
개인 하나 한 분 한 분이 물론 돈 많은 분도 많으시겠습니다만은 아까 잠깐 말씀드린 대로 일단 동업을 잘하세요.
음,
예, 뭐 친구분들끼리 또는 가족분들끼리 몇 가족씩 모여서 동업을 하고 이렇게 그 많은 인력으로 그 운영을 하기 때문에 뭐 내가 뭐 돈이 조금 적다 하더라도 몇 사람이 모이면 금방 뭐 하나 두 개 살 수 있는 정도는 있고 또 하나 하신 분들이 또 다른 돈 모아서 다른 분들하고 또 딴 걸 사고 굉장히 그렇습니다.
뭉치길 잘하는 민족이군요. 한국 사람 뭉치길 잘 못하잖아요.
잘 못하죠.
<laughs> 음,
동업하기가 참 힘든, 돈으로 따지면, 개인의 돈으로 따지면 오히려 저희 그 한국의 분들이 더 많으실 수도 있는데요.
네.
예, 동업을 잘 안 하시는 성향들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매물들을 소화하고 이 정말 표현 그대로 사재끼는 분들을 보면은 인도 분들이 훨씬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거 다녀오시면서 뭘 또 오늘 도움 말씀 주시겠어요?
거기에 관련된 부분은 이제 커머셜에 관련된 부분이 물론 이제 열등이 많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어떤 주택, 이 미국의 경기는 전형적으로 주택 경기가 선행이 되고 거기에서 주택 가격이 올라가면은 equity가 발생을 해서 그 돈을 꺼내서 집도 사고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이제 좀 소비가 이루어지는 걸로 그 경기에 의존을 하게 되는데, 이런 더 이상 집 가격이 올라가지 않는다든가 집에서 나오는 equity가 발생하지 않으면 정말 미국 경기도 살짝 거기에 영향을 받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든 주택 경기를 미국 정부가 급격하게 다운시킬 조치는 취할 수가 없다는 거죠.
네.
이자율이 올라가는 부분이라든가 어떤 property tax에 대한 세금 혜택을 줄이는 거, 또 모기지에 대한 세금 혜택을 줄이는 거는 이것이 이제 주택 경기를 하락 곡선으로 바꾼다기보다는 상승세가 너무 무섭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이제 낮추겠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호텔 업계에서 보면 이 호텔 업계의 얘기가 왜 중요하냐면 가장 경기를 민감하게 타는 게 호텔 업계입니다.
그렇죠.
이 기름 가격이 올라가도 자동차 운전들을 조금씩 덜 하시기 때문에 호텔 업계가 조금씩 영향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지난번 같이 어떤 서브프라임이 온다든가 이런 거는 워낙 대형 사건이기 때문에 모든 업계가 영향을 받습니다만은 이런 그 이자가 많이 올라감으로써 이런 집 가격이 더 이상 equity가 발생 안 한다. 그러면은 소비를 할 수 있는 돈이 없거든요. 미국의 일반인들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여행부터 줄이게 되죠.
네.
가장 먼저 줄이는 게 안 해도 살 수 있는 것부터 줄이지 않겠습니까?
음.
안 해도 살 수 있는 거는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는 게 이제 여행이란 말이죠.
그다음 외식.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이 여행이라는 부분이 이제 큰 돈이 들어가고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그것부터 줄인다고 보면은 과연 호텔 업계에서 향후 2년, 5년, 10년의 경기를 어떻게 보느냐. 이런 것이 이제 그 주택 경기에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는데요. 거기서 나온 얘기도 결국 똑같은 얘기입니다.
음.
향후 2년간은 지금같이 간다.
어.
5년, 2년 이후 5년까지는 그 상승세가 수그러들지만 어쨌든 지속적인 상승으로 간다. 또 5년 뒤에는 이제 어떤 점진적인 약보합세라든가 강보합세라든가 이렇게 해서 쭉 간다. 이런 게 너무 긍정적으로만 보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도 물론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대형 호텔 체인 업체라든가 또는 대형 호텔 업계들에서는 1, 2년 앞뒤를 보고 비즈니스를 하진 않거든요. 크게 정말 5년, 10년은 무조건 보고 하는 곳들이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 나온 얘기를 우리가 참고하는 것이 좋겠다.
네.
이런 뜻에서 이제 이런 말씀을 좀 제가 드리고요.
네.
그러면 이제 좀 주택으로 들어가서 요즘같이 지금 아직도 뜨거운 그 셀러 천국 시장에서 도대체 바이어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뭐 거의 대부분의 부동산들이 똑같은 lead를 해드릴 겁니다. 이제 바이어분들께는 조건부를 줄이세요. 조건부라는 거는 이제 contingency를 줄이라는 거죠. 가장 전통적인 조건부 contingency는 inspection하고 financing, 이제 집을 조사하는 부분하고 내가 융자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다.
음,
근데 이런 것이 그 seller 입장에서 보면은 불확실성을 높이는 거죠. Inspection 때 집이 안 팔릴 수도 있는 거고 어떤 흠이 나와서 financing 다 그것도 통과하고 집을 사겠다고 했는데 어떤 이유에서든 financing이 안 돼서 융자가 나오지 않아서 closing이 안 돼 있을 수 있으니까 또 어떤 면에서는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거야. 그러면 내가 가격을 조금 높이 쓰지. 내가 그만큼 약간 불리하다고 cash offer보다는 내가 불리할 수 있으니 나는 contingency를 넣지만 가격을 내가 조금 높이면 seller 입장에서는 어차피 closing 할 때 다 cash 가져가는 건데 그러면 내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
네.
Seller가 보는 관점은 단순합니다.
음,
물론 가격도 큰 그 결정의 하나의 factor가 되겠지만요. 그거보다 더 큰 factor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과연 이 사람이 아무 문제 없이 끝까지 closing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기 위해서는 조건부가 없는 쪽이 낫다.
당연하죠.
네.
<laughs> 네.
그러면은 나는 이 집에 대해서 inspection도 해야 되겠고 나는 융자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그 말씀을 이제 드리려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나는 조건을 넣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내가 만드는 오퍼를 좀 강하게 만들 수 있느냐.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그 inspection을 먼저 하는 겁니다.
음,
보통 통상적으로는 이제 오퍼를 놓고 그것이 accept가 되면은 그때 내가 inspector를 고용해서 300불부터 500불 사이 가격을 주고 inspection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바이어분들께서는 미리 inspection을 하고 말씀드리면 내가 이 집을 사게 될지 안 사게 될지도 모르고 내 오퍼가 accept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어떻게 내가 돈 500불을 먼저 쓰느냐. 그 500불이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몇십만 불짜리 집 사기가 그만큼 힘들어지시는 겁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오파 넣으시기 전에 pre-inspection이라는 것을 통해서 과연 이 집이 내가 오파를 강하게 넣을 필요가 있을 정도로 나한테 맞는 집이냐 아니냐를 먼저 판단을 하시고 또 두 번째는 financing을 실제로 은행을 통해서 받으시더라도 그걸 반드시 조건을 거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내 스스로가 어떤 그 payment 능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있다라고 확신을 하시고 또 모게지 은행으로부터 아, 이 당신 바이어분께서는 우리가 이 융자를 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정말 99%입니다. 95%입니다. 거의 뭐 100%입니다. 이런 어떤 아주 strong한 commitment을 받으신다면 그러면은 오파를 넣으실 때 financing contingency를 처음부터 빼고 넣으시는 것도 이제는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실제로 현재 마켓에서 많은 바이어분들이 그렇게 해서 오파를 넣고 계십니다.
네. 음,
실제 내가 inspection을 하지만 미리 inspection을 하기 때문에 오퍼에서는 제가 빼버릴 수 있고요.
네.
내가 실제로는 융자를 받지만 내가 그 모기지 회사로부터 어떤 strong한 commit을 받고 내 스스로가 생각할 때도 payment 능력이 있기 때문에 financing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지겠다 라고 오퍼를 넣어버리는 거죠.
아, 그럼 셀러가 좋아라고 팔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가격을 그렇게까지 그런 불리한 점 때문에 높이지 않아도 가능성이 높은 부분이 있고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불확실성이 다만 1%라도 있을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융자가 안 나왔다든가 이런 상황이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네, 네.
정말 이런 상황은 안 나와야 되는 거지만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된다면은 이제 소위 얘기하는 계약금, earnest money는 없어지죠.
그렇겠네.
예, 셀러가 그거를 이제 차압을 해서 그거를 이제 바이어는 이제 잃어버리는 돈이 되죠.
Earnest money 뭐 그렇게 많은 돈 아니잖아요.
전체 매매 가격에 비하면 이제 워싱턴 주법에 의하면은 5%를 넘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시중에서는 지금 earnest money를 쓸 때 보통 가격에 적을 때 2%, 많을 때 한 3%에서 4% 정도 수준까지 쓰니까 40만 불짜리 주택을 아니면 콘도로 사신다 그러면은 4%라면 한 15,000불, 또 적게 잡으면은 2%가 조금 넘어가는 한 10,000불, 요 정도를 이제 earnest money로 쓰시니까 10,000불에서 15,000불 부분은 위험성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렇게요. 예, contingency를 좀 완화시킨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 벌써 시간이 다 돼서요. 여기까지만 가겠습니다. 오늘 부동산 시장 정보 뉴스타 부동산 시애틀 지사장 유근렬 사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네, 회사 전화번호 좀 하나 안내해 주시고요.
예, 저희 대표 전화번호가 425-248-4999, 425-248-4999번이고요. 린우드는 H마트 앞에, 그다음에 벨뷰는 X143번 앞에, 그다음에 벨뷰는 팩토리아 징징마켓 위에 있고요.
네.
그다음에 페더럴웨이는 X143번 앞에 세 군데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정보데이트 오늘은 뉴스타 부동산 시애틀 지사장 유근렬 사장과 함께 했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1시부터 강상욱 전성아의 훈민정음쇼가 방송되겠습니다. 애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요.
오늘 할 말이 넘쳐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뭐 할 수 없지 뭐.
<laughs> 네.
<clears throat> 그럼.
다음에 더 하죠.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6월 달에 와서 뵙겠습니다.
응, 그래.
저희 홍신애 에이전트가 저희 있는데, 홍신애
응? 어. 누구?
안녕하세요.
아, 우리 처제.
바른말 고운말입니다.
처제시죠?
예.
저 몰랐어요.
우리말에는 정도를 나타내는 표현이
<laughs> 거기
한 2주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있다는 얘기는 내가 들었어.
전에 얘기 나요. 2주 전에.
예를 들어 10년 정도 됐다고 할 때
예, 거기 있다는 소리 들었어. 착실하지.
아, 착하죠.
10년쯤 됐다 이렇게
예.
이번에 자기 집 팔고 자기 집 하나 또 사고 그랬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어.
10년쯤 됐다고 하면 10년이 조금 안 되는 것인지 10년이
그리고 뭐 형부 차 집 팔아주고 그러지 않았나?
<laughs> 그건 모르겠어요.
조금 넘은 것인지 정확하게 알기가 어렵죠.
어느 정도인지를 나타내주는 것으로 가까이와 남짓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가까이는 일정한 때를 기준으로 그때에 약간 못 미치는 상태를 말하고 남짓은 어느 한도에 차고 조금 남는 정도를 나타냅니다.
안녕하세요.
따라서 10년 가까이 됐다고 하면 10년이 조금 안 된 것이고 10년 남짓 됐다고 하면 10년이 조금 넘는 것이지요. 우리말 표현 중에 남짓과 비슷하지만 남짓보다는 사용 범위가 좁은 것으로 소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소수는 몇 냥, 몇 말, 몇 달에 조금 넘음을 나타내는 의존명사로 한 냥 소수, 두 말 소수, 다섯 달 소수와 같이 쓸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소수가 의존명사로 쓰인 것이기 때문에 앞에 말과 띄어서 씁니다.